농겜남입니다. 과거 80에서 85kg 몸무게를 유지하던 시절은요, 밥을 아무리 먹어도 그만큼 운동을 해서 이제 체중 관리가 되었었습니다. 사진과 같이 지금 원래는 든든했습니다. 근데 중학생 때는 오른쪽 십자인대, 성인 돼서는 왼쪽 연골하고 연골판을 완전히 내어주게 되었습니다. 완전히 깨졌었거든요. 원래도 살이 잘 찌는 체질이기도 하고 먹는 걸 좋아해서 그만큼 운동을 통해서 몸 관리를 했었는데, 크게 한번 다치게 되면서 운동을 아예 못하게 되고 먹는 양은 그대로여서 진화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퉁퉁이로. 사진은 몸은 무거워도 뭔가 행복한 것 같네요. 계속 이렇게 지내면 진짜로 안 될 것 같아서 이제 다시 돌아가려고 합니다. 가볍고 빨리 지치지 않던 시절로요. 다시 돌아가야죠. 이 컨텐츠는 이제 주로 저의 운동 영상하고 농구 복귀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제 보조 운동으로 그냥 짧게 헬스하는 영상인데요. 저는 이제 주로 헬스를 주 운동보다는 보조 운동으로 많이 즐기고 있습니다. 특히 무게 치는 걸 되게 좋아합니다. 이렇게 여러 번 하는 것보다. 그리고 주로 헬스를 하는 이유는 약간 농구의 기능성 향상을 위해서 즐기고 있습니다. 저는 약간 개인적으로 헬스만은 하고는 운동 못할 것 같아서 주를 농구로, 부를 헬스로 이렇게 딱 연결해서 즐기고 있습니다. 부들부들 떨리죠? <laughs> 자, 이제 농구하러 가봅시다. 농구 복귀입니다. 뭔가 뛰는 게 엄청 무거워 보이죠? 아직 뒤뚱뒤뚱. 골밑 쪽 수비가 없어서 좋은 사이드 돌파였는데 이것도 메이드 했었어야 되는데 메이드가 정말 아쉬웠죠. 그래도 첫 번째 자유투는 깔끔하게 들어갑니다. 자, 공 잡아주고 다시 주고. 자, 안쪽으로 돌파합니다. 공간이 있어가지고 괜찮은 침투였지만 역시나 메이드가 안 됩니다. 그래도 좋은 속공 저지였죠 방금. 바로 못 뛰어가게 공도 다시 잡아주고 드리블 한번 하고 옆으로 사이드로 줍니다. 다시 받아주고 여기서 안쪽으로 잘 돌파했는데 여기서는 어려운 뒤쪽 패스가 아니라 사이드에 슈터가 있었는데 슈터한테 킥 아웃을 주는 게 무조건 좋은 선택이었을 것 같습니다. 다시 보니까 받아주고 나이스, 괜찮은 슛이었지만 메이드가 안 되면 꽝이죠. 열심히 수비하러 갑니다.
그래도 지금 보시다시피 이때는 아직 감이 안 잡힌 것 같아서 쉬는 시간 동안 드리블도 하고 슛도 하고 감 잡으려고 열심히 연습하는 농겜남입니다. 그리고 이제 제 특징을 하나 말하자면 경기 중에 이제 제가 실수를 하거나 제가 이제 결정적인 기회를 이제 좋은 기회를 메이드를 못했다, 그런 거는 저는 한숨을 쉬진 않고 바로 수비하러 갑니다. 저는 약간 제가 싼 똥은 제가 치워야 되는 직성이 풀리는 성격이라서 그냥 수비하러 달려갑니다. 짜증나기도 하고 내 자신이. 자, 다시 시작합니다. 사이드까지 잘 가죠. 슈터는 사이드까지 가야 공간이 넓어져서 좋습니다. 자, nice catch and shoot. 자, 무겁지만 열심히 뛰어갑니다. Nice pass and nice made. 자, 나 좋은 백업 리바운드 뒤쪽에서 다시 주고, 그 옆쪽에 공간이 딱 살짝 나가지고 reverse layup. 괜찮았죠? 저 무모를 어떻게 했는지 진짜 다시 봐도 놀랍네 내가. 그래도 속공 차면 무조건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 수비수 입장에서 불편하기 때문에 무조건 같이 뛰어줘야 됩니다. 여기서 제가 수비 진짜 잘한 것 같은데 약간 사이드 쪽으로 fadeaway 하면서 상대 선수가 되게 잘했습니다. 좋은 슛 선택이었지만 역시나 메이드가 안 되면 꽝이죠. 그래도 바로 수비하러 달려갑니다. 똥치우로. 여기서 아쉬운 건 앞쪽에서 속공상을 저지 한번 했었어야 되는데, 이때 날씨도 따뜻하고 몸무게도 있으니까 진짜 힘들었습니다. 일단 3시간 운동인데 이날따라 팀원도 6명이라서 죽는 줄 알았습니다. 나이스 리바운드. 진짜 죽으려고 하죠 지금 보면. <laughs> 여기서 나이스 침투, 그리고 좋은 메이드. 괜찮았네요 이거는. 순간적으로 공간이 있었어가지고 중앙 쪽에. 이것도 패스 좋았는데 제가 메이드를 못했습니다. 그래도 나이스 어시스트. 뒤에 수비수가 있는 거 뻔히 알면서 왜 정직하게 올랐는지 지금 봐도 멍청한 공격이었네요. 바로 블락 당하죠.
괜찮은 백 스텝이었는데 점프슛이 너무 안 좋죠 이때. 그래도 바로 수비하러 갑니다. 열심히. 두 명은 못 막죠 제가. <laughs> 중앙 돌파해서 스텝으로 속여가지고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갑니다. 나이스 리바운드. 들어갔으면 다행인데 오픈인 사람이 있는데 약간 안 들어갔으니까 무리한 공격이었죠. 그래도 수비 성공. 열심히 수비하러 가가지고 똥 싼 거 치웠죠 방금. 자, 속공. 아쉬운 점프슛 진짜 메이드가 진짜 안 된다 점프슛. 자, 이것도 이 부분은 정말 제 자신에게 할 말이 없어요 진짜. 답이 없었어요 진짜. 바로 속공 전개. 여기서 잘 파울을 얻어내지만 어쨌건 파울을 얻어내도 자유투라는 걸 메이드를 해야 득점을 하는 상황인데 연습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자유투를 정말. 안 들어갑니다. 아쉽습니다. 이건 진짜 나이스 수비였어요. 이거 제가 안 뛰었으면 그대로 먹히는 건데 그래도 열심히 뛰어가서. 하지만 죽으려고 하죠 또. <laughs> 이 부분도 진짜 나이스 수비였습니다. 진짜 나이스 수비. 그리고 여기서 보면 딱 공만 딱 치는 깔끔한 블락. 나이스. 이 부분은 보면 이제 1번이 사이드로 공을 주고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안쪽으로 들어간 순간 안쪽에 있는 사람들은 안쪽으로 시선이랑 몸이 몰리기 때문에 3점 슛 중앙 쪽 가면 공간이 완전 나와 있어요. 이쪽으로 가면 딱 열려 있죠. 그냥 가볍게 슛 쏘면 됩니다. 이날 진짜 힘들었어요, 진짜. 자, 속공 갑니다. 여기서 괜찮은 유로 스텝이었지만 메이드가 또 아쉽죠. 그래도 팀원분들 덕분에 득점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여기서 step back 3점 슛을 쏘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이제 landing space 파울 같았는데 뭐 심판분이 안 불러줬으니까 파울이 아닌 거겠죠. 까비. 일단 제가 느끼기엔 그랬습니다. 이건 제 signature move입니다. Crossover and back step 점프슛. 안 들어갔지만 어쨌거나 이거 제 signature move입니다. 자, 이거는 제 이제 마지막 공격 상황인데, 자, 백업 리바운드 가서 백업 득점 해주고 제 경기는 끝이 나게 됩니다. 이 경기를 통해서 아쉬운 점이 좀 많았는데, 자, 이제 봅시다. 이제 보완 및 연습해야 되는 부분. 일단 제일 중요한 체중 감량 및 체력. 그리고 두 번째는 진짜 연습해야 될 자유투. 그리고 세 번째는 오늘 경기에서 가장 중요한 점프슛. 진짜 안 들어갔죠. 점프슛하고 보조로 3점슛도 연습해야 될 것 같고, 자, kick out 패스랑 그리고 패스길 넓게 보기. 지금 패스 볼 때 패스 보는 시선이 너무 좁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공을 위로 아예 날려버렸던 속공 메이드 레이업도 연습해야 될 것 같고요. 이거 6번은 영상에 안 보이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핸들링하고 드리블이 살짝 어색해서 연습해야 될 것 같고요. 7번은 1번하고 관련된 무릎 관리 꼭 해야 되겠죠. 아직 어떻게 보면 완치는 아니고 재활 중이라서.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